비가 많이 오네. 급하게 판초이 하나, 우비를 하나 샀습니다. 주황색 하나, 그 다음에 파란 거는 내거, 주황색은 강영사 거.
우중 캠핑 시작합니다.
아까 여기 캠핑장이라고 적혀있었는데 삼월에 우중 캠핑이네.
아파트. 음.
봄비, 봄비 캠핑입니다. 강여사.
음.
봄비 내린 캠핑. <laughs> 여기네.
네.
대저 캠핑장 적혀있네.
어, 네네.
저 이름표 적혀있네.
아, 캠핑, 캠핑.
캠핑징 장 날라갔네. <laughs> 아, 관리실은 관리실이 앞쪽인가?
아, 네. 되게
아, 편의점이 여기 있고, 여기가 관리실인데.
음.
차 대놓고 비가 와가지고 정말 관리실. 어,
아, 거기 거기 비어 있는데도 오늘 제가 예예 맞습니다. 예. 예예예. 거기는 제가 예비로 빼놓은 자리인데 이제
응. 우리 자리 어디? D, 디 사십오 손가락. 디 사십오. 바람이 많이 부네.
음.
아, 비 와가지고. 아, 갑시다. 엉망이네. 차 바로 올릴게. 완전 도시보다 저기 동원 아파트 아니가?
음.
<laughs> 오케이, 됐어요. 이제 칩시다. 될까?
예.
판초이로 입고.
응?
자기야, 이쪽에 입구여야 되는데.
택을 박아야 되겠는데 날아갈 것 같은데.
이쪽에 입구여야 되는데.
어?
이쪽에 입구여야 돼.
이쪽 입구 간다고? 어.
탄창할 거잖아.
어.
그러니까,
이렇게 가야 되는데? 해야 되겠는데?
응, 응,
날아갈 것 같은데?
응,
택을 쳐야 될 것 같은데?
응.
택이 막 돌아간다더라고. 택 좀 좋은 거 사야 돼. 잡아, 잡아, 볼대로 잡아.
저기,
잘 쳤네. 옷 벗은 게 아니고 안에 다 했지롱. 잠깐 있어. 이제 뭘 가져와야 되나? 여자는 겁나마진 않겠지.
음, 이렇게 나온다고.
와, 저기 바로 강인데 여보. 맞진 않겠지?
뒤끝 쳤다.
뒤끝쳤나? 아, 무거운 게 있어야 안 날아가지.
여기, 여기는 왔다 갔다 안 해도 되겠다.
어.
와.
팍팍 끓여.
응.
계속 놔두라. 계속 놔두라. 됐네.
야, 할 때만
어. 맥주 한잔 합시다. 컵으로 먹어.
나한테
한잔 합시다. 과자 없지? 그러면.
하잖아.
아, 좋다. 이게 도시뷰, 도시뷰. 저녁이 되면 더 좋겠다.
어, 밤되면. 우와, 진짜 무슨 사막에서 먹는 거야.
아니, 저 갈대에서 밤에 자는데 옛날에 뉴트리아가 뛰어들어왔다. <laughs> 이야, 전설이 이루어진
전설이. 우와.
집에서 만든 파김치.
음, 너무 쫄리고 있더라고.
음.
와, 사진 너무 예쁘게 나와. 외국 같다. 알프스?
대저, 대저. 대저.
발대발.
와, 밖에 불이 하나둘씩 켜지고 있네. 저쪽이 구포 화명동, 구포제, 구포. 구포 화명동 그렇네. 금곡.
아름다워.
도시뷰. 같이 왔더라. 사이트는 엄청 넓네.
응, 진짜.
어, 이렇게 되지 말했. 담밤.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한 거야?
뚜껑 닫고 싫어.
자.
괜찮.
어.
뭐 한 잔 해야지. 어. 아니, 그니까.
자기야, 끝내야지. 우리 그때 다 걸어갔다 돌아오고 이러면 뭐. 이거 뭐? 설정이 그렇죠. 저거 설명해 저기 들어가가지고 차를 대려면 달리시. 가자. 대저 대저 캠핑 종 지옷이 없어. <laughs> 갑니다.
항상 보면.